스아스아 Snake Lab입니다. 오늘은 뱀을 키울 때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 준비해봤는데요. 아직 입양 전이거나 이미 입양을 한 상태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냉동먹이. 일반적인 반려동물은 건조된 가공사료를 급여하게 됩니다. 그러나 뱀은 냉동된 마우스나 rat, 병아리, 메추라기 등 가공되지 않은 생고기를 먹기 때문에 인근에 파충류샵이 있거나 냉동 먹이를 인터넷에서 구입해야 합니다. 냉동시킨다고 해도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너무 대량으로 구입하는 것보단 피딩 주기와 유통기한을 생각하여 구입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특히 여름철에는 택배 과정에서 냉동 먹이가 빠르게 상할 수 있으니 드라이 아이스 등을 함께 추가하여 변질을 막는 게 좋겠지요. 냉동 먹이는 보통 아이스크림 은박봉투에 담아서 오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사는 경우 아이스크림으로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.
냉동실에 저거 뭐야? 설마 쥐는 아니겠지? 이리 와.
살모넬라균. 살모넬라균은 개와 고양이, 파충류, 양서류, 조류 등 많은 동물의 장에 서식하는 박테리아입니다. 인수 공통감염병이고 파충류를 핸들링했을 경우 손만 잘 씻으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. 또 교차 오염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. 뱀 사육장 청소하는 수세미와 설거지할 때 쓰는 수세미는 따로 구비해 두셔야 하고 주방 싱크대 주변에서 용품을 씻지 않는 게 좋겠지요. 그리고 예쁘다고 뱀에게 키스를 하거나 사람 입 부근에 두지 않는 게 예방 방법입니다.
손은 제때 꼭 씻으라고.
특수 동물병원. 파충류는 일반 동물병원에서 진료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주변이나 적당한 거리에 파충류를 진료해주는 특수 동물병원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 뱀이 아픈데 별다른 지식 없이 처치하면 병이 더욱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.
자차가 있으면 상관없겠지만 대중교통은 거부 사례도 있으니 잘 확인해야 해.
물렸을 경우 뱀을 핸들링하다가 돌연 손가락 등을 물어서 놔주지 않는 경우 당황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억지로 뱀머리를 떼어내려고 하면 뱀 치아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뱀이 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 개수대에 적당한 온도의 물을 틀어두거나 샤워기를 사용하여 뱀머리 쪽에 물을 뿌리면 알아서 떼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놀란 뱀이 갑자기 도망칠 수 있으므로 틈새 같은 곳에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세요.
물리면 꽤 아프니까 입질이 많은 개체라면 장갑을 끼는 것도 좋지.
탈피 부전. 뱀은 꾸준하게 탈피를 진행합니다. 탈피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깔끔하게 하는 게 베스트인데요. 가끔 습도가 너무 안 맞거나 탈피를 도와주는 구조물 등이 없으면 탈피를 제대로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런 경우 탈피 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. 다른 쪽은 위험하지 않지만 꼬리 끝쪽은 탈피 껍질을 제대로 벗지 못하면 탈피 껍질이 꼬리 끝을 압박하면서 괴사로 이어질 수 있어요. 그렇다고 무턱대고 껍질을 뜯으면 피가 날 수 있으니 온욕을 시키면서 껍질을 불린 후 핀셋 같은 걸로 아주 살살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.
탈피 껍질을 제거하다가 오히려 괴사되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라고.
탈출. 마지막으로 탈출입니다. 뱀은 정말 탈출을 잘하는 생물이에요. 계절이 바뀌면서 온습도 변화가 있을 때 탈출을 제일 많이 노린답니다. 틈이 자신의 머리 두께와 비슷하면 몸통이 두꺼워도 어떻게든 탈출합니다. 그래서 초반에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해칠링 때는 홈캠까지 설치하여 관찰하곤 했었는데요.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지만 뱀이 탈출 가능할 만한 사육장은 배제하는 게 좋답니다. 그렇다고 모든 구멍을 막아서 숨 구멍까지 막으시면 안 됩니다.
다음날 케이지를 확인했는데 뱀 모습이 안 보인다면 식은땀이.
이렇게 뱀을 키울 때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